일하고 나서 달라진 거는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가 생겼고, 이거 1시간 하면.
많이 버시네요, 그래도. 안녕하세요, 점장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 먼저 마이크 먼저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오랜만이네요.
네, 날씨가 덥네요, 많이.
아, 그러게요. 덥긴 하네요. <laughs>
오늘 방문할 곳인가 봐요, 여기?
네, 오늘 방문할 고객님 댁입니다. 저번에 한번 왔던 곳인데 이번에 방 빼는 김에 한번 청소 싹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방문하게 됐습니다.
이게 다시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은가요?
다 그러시지는 않는데 저희가 서비스도 조금 잘 해드리고 다음에 또 해달라고 청소도 좀 깔끔하게 잘 해드리면 그래도 꽤 있으시더라고요. 다시 요청 주시는 분들이.
비치움 벌써 이거 3개월 차인데 주변 반응은 어때요?
네. 주변 반응 처음에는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는데 요즘에는 또 제가 열심히 하고 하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도.
머리 풋풋해 보이셔가지고.
<laughs>
네.
확실히 조금 어린 편이긴 한데요. 젊었을 때 이렇게 청소해서 조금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생각보다 할만하고 재밌고 괜찮더라고요. 네, 오늘은 건식만 의뢰를 주셔가지고 아래에 있는 소파 먼저 하고 그 다음 위로 올라가서 매트리스까지 해드릴 예정입니다.
부모님은 걱정 안 하세요?
부모님이요? 제가 워낙 씩씩해서 별 걱정 안 하세요.
이건 뭐예요?
이건 집진기라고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깨끗하잖아요. 근데 요거를 이따가 요 매트리스에 한번 싹 하고 나면은 여기 이제 먼지나 죽은 진드기나 그런 알레르기 유발할 수 있는 것들이 꽤 이렇게 쌓이거든요. 그걸 직접적으로 고객님께 보여드리면 좋으니까.
이렇게 능숙하게까지 얼마나 걸리셨어요?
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아서 능숙하다고는 잘 생각 안 해요.
사진은 왜 찍으시는 거예요?
청소 끝나고 나서 고객님께서 원래 있었는데 발견하지 못하셨던 스크래치 같은 것들을 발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청소 때문에 생긴 거라고 오해하지 않으시게끔 사진을 찍어 놓습니다. 차 렌트하실 때 사진 찍어 두시잖아요.
네네.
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하고 나서 달라진 게 있나요?
일하고 나서 달라진 거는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조금 더 여유가 생겼고 그 시간을 제가 편하게 쓸 수 있다 보니까 시간적으로도 조금 더 편해진 것 같습니다.
혼자 오면 무섭지 않으세요?
처음에는 모르는 사람 집에 어쨌든 혼자 가야 되는 거니까 조금 무섭긴 했는데 지금은 다양한 사람들 만날 수 있어서 오히려 눈도 조금 더 넓어진 것 같고 좋아요.
이거 하시면은 솔직히 얼마나 벌어요?
이거 1시간 하면 쿠폰 1급 정도 나옵니다. 사실 그거 1급보다 조금 더 많을 수도 있어요. 네, 일단 여기 한쪽 면만 그냥 가볍게 밀어봤는데 먼지 어느 정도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. 네, 아까 제가 키울 땐 되게 하얘었는데 지금 보시면 회색 이렇게 울긋불긋하게 있죠. 지금 되게 큰 문제는 여기 이렇게 위에 있는 거는 그나마 청소기에 들러도 좀 청소가 가능한데 이 밑에 보시면 초미세먼지들이 있거든요. 이런 건 호흡기나 알레르기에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주시는 걸 권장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청소는 이렇게 다 끝났고요. 끝나고 인터뷰하러 <laughs> 갈 겁니다. 아무래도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? 그게 제일 두려웠죠. 고객들이 나를 찾아줄까? 그리고 내가 혼자서 이 청소라는 일을 해내야 되는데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사실 돈이 될까? 그것도 걱정이 있었죠. 그런 두려움들이 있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그런 두려움은 조금씩 작아지고 내가 약간 해냈다 하는 성취감들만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월 말이 되면 조금 불안하잖아요, 아무래도. 근데 어느 날 월 말에 그냥 통장 잔고를 딱 봤는데 이만큼 남아있네 싶은 순간이 있었거든요. 그때 이거 돈이 되는구나 싶기도 하고 확실히 좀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고 해야 되나? 그런 확신이 생겨서 좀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아요. 그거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하게 되고.
처음에는 그냥 장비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청소하는 일이다? 그냥 뭐 사업같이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, 솔직히. 근데 이 일을 지속하려면 고객 응대도 해야 되고 스케줄 관리도 해야 되고 다 제가 그런 것들을 잘 해내지 않으면 일이 원활하게 돌아가지가 않잖아요. 그런 것들을 어느 순간 점점 느끼게 되면서 아, 이게 사업이구나. 사람도 상대해야 되고 내 일도 제대로 해야 되고 그걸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오더라고요. 동시에 약간 부담감도 확실히 생기긴 했었는데 나름의 노하우 같은 것들도 좀 생기고 하면서 훨씬 그런 부담감은 적어지고 아, 사업이구나 하는 책임감들만 조금 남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전 일단 해봐 할 것 같아요. 이게 사실 시작하기에 그렇게 장벽이 높은 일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면 이 일이 나한테 맞는지 아닌지 확실하게 체크할 수 있으니까 저는 한번 해보고 느껴졌거든요. 아, 그리고 이게 초기 비용이 사실 그렇게 많이 드는 편도 아니고 사후 관리도 되게 잘 해주셔서 내가 막 그렇게 잘 해낼 자신이 없는데 해도, 아, 저도 처음엔 그랬듯이 처음엔 없어도 끝에 계속 무료 수업도 강의도 계속 해주시고 팀장님들께서 오셔서 계속 챙겨주시니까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던 것 같아요. 혹시 비치움 고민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저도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